예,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어, 내 손이나 발이 범죄하면 찍어버리라. 그래서 불구자가 된 상태에서 어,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낫지, 부, 이제 몸이 건강해가지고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, 더 낫지 않느냐. 그러니까 영원한 불은 당연히 지옥을 말하고요. 생명이라는 이 단어가 천국을 보고 하는 말입니다. 헬라어의 생명이라는 단어가 두 단어가 있는데, 물고기가 물 안에 있을 때의 생명과 물고기가 물 바깥으로 나와서 땅 위에서 펄쩍펄쩍 뛰고 있을 때의 생명은 다른 생명입니다. 그래서 펄쩍펄쩍 물 바깥에 뛰어나와서 뛰고 있는 생명을 비오스라고 하고, 물 안에 있는 생명을 조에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사용된 단어는 조에인 영원한 생명을